안녕하세요. 오티입니다. 오늘은 발달편 두 번째 시간, 정신분석학적인 관점으로 발달을 바라봤던 프로이트의 이론 같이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프로이트의 이론은 유아임용 교육과정에 마지막으로 출제되었던 해가 이천십구 년도 방어기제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출제된 기출을 근거로 해서 주요한 키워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성격의 구성 요소입니다. 프로이트는 성격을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원초아, 자아, 초자아인데요. 첫 번째 원초아는요, 본능을 따르는 것, 욕구의 충동을 따르는 영역을 원초아라고 보았어요. 쾌락의 원리를 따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밥을 먹고 싶다, 누워서 자고 싶다, 누군가가 밉다, 좋다, 이런 어떤 본능적인 부분들, 욕구의 충동적인 부분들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막 자고 싶다고 갑자기 자고, 먹고 싶다고 막 아무거나 먹고 아무 데서나 자고 막 이러지 않잖아요. 우리는 현실 세계에 살아가면서 현실의 원리에 맞춰서 살아갑니다. 그러한 부분을 담당하는 성격의 영역을 자아라고 보았어요. 어, 원초아가 현실 세계에 조절될 수 있도록, 적응될 수 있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자아라고 보았죠. 그래서 원초아는 쾌락의 원리를 따른다면 자아는 현실의 원리를 따른다라고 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점차적으로 우리는 사회와 가정을 겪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의 가치, 이상향, 도덕적인 가치 같은 것들을 따르게 됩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담당하는 성격의 구성 요소를 초자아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프로이트는 이 세 개의 구성 요소, 원초아, 자아, 초자아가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행동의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생각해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때로 우리의 욕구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할 때도 있고 또 그것을 중간에서 자아가 막 조절하기도 해요. 그러한 부분들을 이론적으로 프로이트는 이렇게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 정신적인 부분의 구성 요소를 세 가지로 나눠서 보았는데요. 아마 학부 시절에 발달책에서 빙산의 일각과 같은 그 그림을 모두 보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드러나 있는 부분 말고 내면에 무의식의 영역이 커다랗게 있다라고 표현된 그림 속에서 이 세 가지 영역을 보셨을 텐데요. 의식은 감각하고 지각하고 현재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정신적인 영역을 의식이라고 하고요. 조금 노력하면 기억해낼 수 있는 정신적인 영역, 영역은 전의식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부분을 무의식의 영역이라고 보았고, 프로이트는 이 무의식의 영역에 좀 초점을 둔 학자입니다. 인간의 행동의 동기가 이 무의식의 영역에 있다라고 보았던 것이죠.
어, 다음으로 살펴볼 키워드는 성격의 발달 단계입니다. 프로이트는 이 성격의 발달의 단계가 있다라고 보았고 그것을 나누는 기준점을 리비도라고 보았는데요. 리비도는 성적 충동이라고 불립니다. 이 리비도가 영 세에서 일 세는 구강에 집중되어 있다라고 해서 구강기라고 봅니다. 어, 뭔가를 먹고 또 뭔가를 어, 입에 다 갖다 대고 물고 빨고 하는 시기죠. 그래서 생리적인 욕구, 욕구의 충족, 원초아를 따르는 시기라고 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기는 일 세에서 삼 세, 리비도가 항문 배설하는 데 집중되어 있다라고 보아서 항문기라고 부르고요. 아이들이 욕구의 원리, 원초아에 따라서 이 쾌락의 원리를 따라서 살다가 이제, 어, 대소변을 가리는 배변 훈련을 하기 시작하면서 어떤 억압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보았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 본능의 억압을 경험하고 또 그것을 수행해내면서 자기 만족을 느끼기도 하고 자아를 형성해 나간다라고 보았습니다. 자아라는 것이 우리가 현실 세계에 맞춰서 원초아를 조절하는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학문기 때 자아를 형성하기 시작한다라고 프로이트는 주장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삼 세에서 육 세의 시기를 남근기, 성기에 집중된 시기, 리비도가 성기에 집중되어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많이 들어보셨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엘렉트라 컴플렉스가 여기에서 나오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는 남자아이가 이성 부모인 엄마를 사랑하고 동성 부모인 아빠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증오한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에서 시작을 해서 이 질투, 미움, 증오라는 동성 부모에 대한 감정을 선망의 대상으로 승화하여 동일시해 나간다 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현대 주류 심리학에서는 이 프로이트의 이론에 한계점이 굉장히 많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엘렉트라 컴플렉스는 이 오이디 컴플렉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의 반대, 어, 성별의 어, 내용이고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에서 좀 주의 깊게 볼 것은 동성 부모를 동일시한다라고 했잖아요. 부모의, 부모라는 대상을 동일시하게 되면서 어떤 이상적인 가치, 사회와 가정 속에서의 이 도덕적인 가치를 부모를 통해서 따라하게 되는 초자아를 형성하는 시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잠복기는 리비도가 최소화된 시기, 그리고 생식기는 리비도가 이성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시기라고 해서 이 리비도를 기준으로 해서 총 오 단계로 프로이트는 구분을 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불안인데요. 불안에도 세 가지의 불안으로 나누어서 보았습니다. 현실 불안. 현실 불안은 유아의 외부 세계, 이 현실 세계로부터 오는 불안이라고 보았고요. 신경증적인 불안은 유아의 내부, 원초아의 충동, 원초아의 억압 이런 것으로부터 오는 불안을 신경증적 불안이라고 보았습니다. 도덕적 불안은 이 초자로부터 벌을 받을 것을 두려워하면서 생기는 불안이 이 도덕적 불안이라고 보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나오는 키워드가 방어기제인데요. 방어기제 관련 문제가 지금까지 기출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어, 합리화부터 시작해서 승화까지 정말 많은 방어기제가 있는데 이 방어기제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체적인 사례로부터 이것이 어떤 것인가를 유추해낼 수 있는 정도로 어, 공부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합리화는 우리 합리화하지 마, 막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합리화는 행동의 동기를 감추고 이유를 만들어서 정당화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 아이가 예쁜 리본핀을 하고 왔어요. 그런데 다른 아이의 마음속에 아, 나도 리본핀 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겉으로는 어떻게 표현을 해요? 어, 나는 단발머리라서 리본핀이 필요 없어. 난 리본핀 안 좋아해. 처럼 이 본인의 욕구 혹은 본인의 행동의 동기를 좀 감추고 다른 이유를 빌어서 정당화해버리면서 이 불안, 신경증적인 불안, 이 욕구의 불만, 욕구의 억압으로부터의 불안을 해소하려고 하는 방어기제라는 것이죠. 그것이 합리화이고요. 두 번째 보상을 보시면 우리 보상심리다 하면서 내가 이번 주에 이렇게 공부 열심히 했는데 주말에 좀 드라마를 봐도 되지 않을까? 라고 막 보상심리가 작용한다라는 말을 표현하기도 하고, 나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쇼핑해야지 막 하면서 카드를 긁거나 하는 모습을 보면서 막 보상심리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죠. 프로이트가 말한 보상의 정확한 개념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은요, 욕구의 불만을 다른 것으로 대신하여 충족하고자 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한 아이가 어, 체육 활동에서 되게 조금 못하는 거예요. 난 달리기도 못하고 막 뜀뛰기도 못하고 하지만 막 영어를 엄청 잘해서 칭찬을 받고 격려를 받고 뭐 점수도 잘 나왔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면서 이 영어 공부로 어, 체육에서 인정받지 못한 부분을 대신 충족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예시가 나오면 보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투사, 투사를 한번 볼까요? 자신의 욕구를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A라는 아이가 B가 너무 싫어요. 나 놀기가 싫어. 근데 나는 B가 싫어요 라고 표현하지 않고 우리 엄마가 B가 싫대요. 우리 엄마가 B랑 놀지 말랬어요 라고 말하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욕구를 다른 사람에게 적용을 해서 표현하는 것, 그것을 투사라고 볼 수 있겠고요. 동일시는요, 특정 사람과의 동일시를 통해서 자신의 욕구 불만을 해소하는 것이에요. 아까 프로이트가 말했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도 동일시를 설명하는 데 사용되는 이론이죠. 예를 들어서 엄마를 따라하고 싶은 아이가 뭐 엄마 구두를 신고 뭐 엄마 립스틱을 따라 바르고 하는 행동을 통해서 엄마처럼 행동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 불만을 해소하는 예시가 나온다면 동일시라는 개념을 쓰시면 되겠죠.
반동 형성. 반동 형성은 자신의 욕망과 상반되는 말이나 행동을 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아이가 B라는 아이랑 너무 놀고 싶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나 B 정말 싫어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신의 욕구는 B가 정말 좋고 B랑 놀고 싶으면서 그것처럼 자신의 욕망과 상반되는 행동과 말을 하는 예시가 나온다면 반동 형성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치환. 치환은 자신의 욕구와 비슷한 것으로 대신하여 충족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영아기 아이들이 공갈 젖꼭지를 하다가 젖꼭지를 빼면 막 손가락을 빨거나 막 다른 물건을 빨기 시작하죠. 그런 행동을 봤을 때 치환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전위. 전위는 다른 대상에게 감정을 대신 표현하는 거예요. 엄마한테 막 혼이 났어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밉고 막 화가 나는 감정이 막 솟아나요. 그런데 그것을 막 인형에 푸는 거예요. 막 너 미워 라고 한다던가 인형을 막 이렇게 때린다던가 하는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아이들은 어, 내가 느낀 감정을 다른 대상에게 표현하면서 전위를 통해서 자신의 욕구를 해소하고 있고 신경증적인 불안을 해소하고 있는 것이죠. 네, 고착은 특정 단계에 머물러서 다음 단계로 발달이 되지 않는 상태예요. 그래서 프로이트는 어떤 말을 하냐면 구강기에, 이 리비도가 구강기에, 구강에 좀, 어, 집중되어 있는 시기라고 했잖아요. 이 시기에 고착되어 버리면 아이들이 막 손가락을 빠는 행동으로 나타난다. 그리고 학문기에 이 욕구를 억압하고, 어, 충족시키지 못하도록 한다면 결벽증이 난다. 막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퇴행은 이전 단계로 후퇴하는 것이죠. 가장 대표적인 예가 아이들이 동생 태어나면, 어, 소변을 잘 가리던, 어, 아이가 갑자기 막 소변 실수를 하거나 동생처럼 행동한다거나 하는 모습들을 보이는 것, 아기처럼 자기도 누워서 막, 어, 행동하는 모습들, 이런 것이 퇴행이라고 보고 있죠. 억압은 불쾌한 감정을 무의식으로 가라앉게 하는 것, 그리고 백일몽, 충족되지 않는 욕구를 공상으로 충족하려고 하는 것, 승화, 어, 억압된 욕구 충족을 사회적으로 수용되는 형태로 바꾸는 것. 예를 들어서 막 누군가를 때리는 행동은, 어, 사회적으로 수용되지 않죠. 누, 막 누군가를 공격하고 싶은 원초아가 자꾸 억압이 되면 신경증적 불안이 생기겠죠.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누군가를 폭력적인 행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태권도라던가 신체 활동 표현으로 사회적으로 수용되는 형태로 바꾸어서 표현하는 것을 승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어 기제들이 무엇인지 예시와 좀 연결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어, 프로이트의 이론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현대 심리학에서 한계점이 많다라고 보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교육적인 부분에서 시사점은 무엇이냐면 이 시기에 아이들의 욕구를 억압하지 말자. 욕구를 마음껏 표현할 수 있도록 하자. 그리고 이 초자아가 형성되는 시기, 유아기에는 초자아가 형성되는 시기고 그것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부모, 교사, 성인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환경의 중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에도 좀 시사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출문제를 같이 보면서 기출에는 어떻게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십칠 년 객관식 오 번 문제, 프로이드의 투사 개념이 잘 나타난 것을 설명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번부터 볼까요? 노래를 못하는 재영이는 읽기를 잘하려고 노력, 노력한다. 뭔가요? 노래를 못해서 읽기를 잘하려고 한다. 뭔가 자신이 못하는 것을 다른 것으로 충족시키려고 하는 보상이죠. 재숙이는 성우를 좋아하면서 미워한다고 말한다. 본인의 욕구는 좋아하는 건데 반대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죠. 반동 형성입니다. 삼 번 제이는 병원에서의 고통스러운 경험을 기억해내지 못한다. 불쾌한 감정을 무의식으로 가라앉게 하고 있죠. 억압이고요. 사 번 동생을 싫어하는 재만이는 동생이 자기를 미워한다고 한다. 동생이 자기가 동생이 싫은데 동생이 자기를 싫어한다라고 자신의 감정을 다른 대상에게 투사하고 있어요. 이것은 투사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에 해당될 수 있겠고요. 구십칠 년 십이 번 문제, 정서 행동의 원인으로 내적 갈등을 강조하는 이론은 정신분석 이론이겠고요. 이천십 년 문제 보시면 가와 나를 바르게 연결한 거를 고르래요. 가. 아빠에게 억울하게 심한 꾸중을 들은 유아가 적대감이라는 이 감정이 생겼어요. 그런데 아빠한테 표현하지 못하고 아빠 대신에 동생을 때리거나 장난감을 발로 찬다. 자신의 어, 감정의 대상을 다른 사람에게 하는 것은 어, 전위죠. 전위. 나 동생이 태어난 유아가 엄지손가락을 빨거나 오줌을 싸는 행동, 퇴행입니다. 퇴행. 그래서 가는 전위, 나는 퇴행에 해당되고요. 그래서 일 번은 가는 전위가 맞는데 나가 고착이라서 틀렸고, 이 번은 어, 가가 투사라서 틀렸죠. 나가 퇴행인 것은 맞습니다. 삼 번 가와 나에서 드러난 전략들은 의식 수준에서 작동하나요? 프로이트는 무의식의 영역에서 행동이 어, 결정된다라고 보았죠. 무의식의 영역을 강조했습니다. 무의식의 수준에서 작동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 번 가와 나는 자아가 본능적 충동을 통제할 수 없어서 위협당할 때 나타나는 신경증적 불안을 경감시키기 위해 작동하는 전략들이다. 네, 사 번이 정답이죠. 지금 욕구에 불만이 있어요. 욕구에 억압이 있거든요. 이 욕구의 억압으로 생기는, 원초아의 억압으로 생기는 불안은 뭐라고 했나요? 신경증적 불안이죠. 이 신경증적 불안을 해결하기 위한 것을 방어기제, 그러한 전략들을 방어기제라고 했고요. 그 방어기제 전략들 중에서 전위랑 퇴행의 예시가 나온 것입니다.
오 번 가와 나에서 드러나는 전략들은 자아와 초자아의 갈등으로 인한 도덕적 불안을 벗어나기 위해 작동하는 억압의 일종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 도덕적 불안이 아니라 신경증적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한 억압의 일종이라고, 어, 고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문제, 전래동화의 심리적 가치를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적인 관점에서 구현한 활동. 일 번 아기돼지 삼형제 읽고 벽돌집 짓고 돌아오기 게임을 하도록 하였다. 이 번 신데렐라 동화책을 가지고 같은 글자 찾기와 재미있는 단어 만들기 활동을 하였다. 삼 번 팥죽 할멈과 호랑이 그림책을 보여주면서 유아들과 팥죽 만들기 요리 활동을 하였다. 사 번 헨젤과 그레텔을 들려준 후 반복해서 다시 듣기를 원하는 유아에게 되풀이하여 구현해 주었다. 오 번 해와 달이 된 오누이를 읽고 과학탐구 활동과 연계하여 낮과 밤의 차이점에 관해 조사해 오도록 하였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반복해서 다시 듣기를 원하는 유아에게 되풀이해서 구현해 주었다. 그러니까 반복해서 다시 듣기 원하는 유아의 욕구를 충족시켜 준 것이죠. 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관점의 의의를 제가 마지막에 키워드 설명하면서 마지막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유아의 욕구를 억압하지 말고 유아에게 정서적인 지지를 주면서 그 욕구를 충분히 충족하도록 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의 유아교육의 시사점, 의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프로이트의 문제 중에서는 가장 최근의 문제여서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교사들의 대화에서 기억에 나타난 유아의 행동과 관련된 용어를 쓰는데 그 용어를 정신분석 이론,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에 근거해서 그 용어를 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제 우리 반 수호 어머니가 상담 시간에 오셨다가 요즘 수호가 집에서 아빠 흉내를 많이 낸다고 하더라고요. 아빠 면도기로 면도하는 흉내도 내고 아빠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기도 한다는 거예요. 아빠의 행동을 따라함으로써 아빠를 흉내내고 있죠. 이것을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에 따르면 동일시라는 방어기제 전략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일시라고 쓰시면 됩니다. 오늘은 정신분석학적인 관점에서 발달을 바라본 프로이드의 이론을 함께 봤는데요. 이 정신분석 이론의 또 다른 학자 에릭슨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에릭슨의 키워드를 정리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